여러분의 활기찬 오늘과 기대되는 내일을 위해 백세건강벗이 함께 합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배 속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을 아시나요? 췌장이 보내는 위험 신호를 못 느끼고 계신 건 아닐까요? 사실 췌장은 침묵의 장기라고 불립니다. 문제가 생겨도 초기에는 아무런 증상이 없거든요. 그러다가 갑자기 등이 쑤시고 얼굴이 누렇게 변하고 극심한 복통이 찾아옵니다. 그때는 이미 늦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께 꼭 들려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작년에 저희 연구소를 찾아오신 한 분이 계셨는데요. 평생 건강관리를 철저히 하셨다고 자부하던 분이었습니다. 매일 아침 운동도 하시고 정기 검진도 빠짐없이 받으셨죠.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극심한 복통으로 응급실에 실려 가셨습니다. 췌장에 심각한 염증이 생긴 거였어요. 그분이 저에게 하신 말씀이 아직도 잊혀지지 않습니다.
왜 아무도 이런 걸 미리 알려주지 않았는지.
라고 하시더군요. 안녕하세요. 저는 삼십 년간 췌장 대사와 염증 그리고 암 위험 요인을 연구해온 박사 장민우입니다. 처음 이 분야를 연구하기 시작했을 때만 해도 저 역시 많은 오해를 갖고 있었습니다. 칼로리만 낮으면 건강에 좋다, 저지방이면 무조건 안전하다, 이런 생각들 말이죠. 하지만 수천 건의 임상 데이터를 분석하고 수많은 분들의 사례를 직접 보면서 완전히 다른 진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증상 있으신가요? 식후에 늘 졸리고 피곤하신가요? 배가 자주 더부룩하고 가스가 차나요? 등이나 옆구리가 은근히 쑤시나요? 소화가 잘 안되고 속이 불편하신가요? 이런 증상들이 사실은 췌장이 보내는 에스오에스 신호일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을 끝까지 들으시면 왜 지금 당장 행동해야 하는지 분명하게 알게 되실 겁니다. 특히 중간에 나올 충격적인 연구 결과는 여러분의 생각을 완전히 바꿔놓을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오늘 밤부터 바로 실천할 수 있는 단 하나의 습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것만 바꿔도 한 달 안에 몸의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지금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이런 중요한 정보를 놓치지 않으려면 알림 설정도 필수입니다. 제가 삼십 년 동안 연구하면서 깨달은 가장 중요한 사실 하나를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췌장 건강의 적은 우리가 전혀 예상하지 못한 곳에 숨어 있었습니다.
심지어 건강식품이라고 광고하는 제품들 속에도 말이죠. 여러분 지금 어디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신가요? 집에서 편안하게 보고 계신가요? 아니면 이동 중에 휴대폰으로 보고 계신가요? 혹시 최근 건강검진 결과가 걱정되어서 찾아보신 건가요? 아니면 가족 중에 췌장질환으로 고생하신 분이 계신가요? 편하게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답변 드리고 다른 분들께도 큰 도움이 될 거예요. 해시태그 해시태그 작년 가을 저에게 잊을 수 없는 일이 있었습니다. 칠십이 세 박영수 님이라는 분이 저희 연구소를 찾아오셨는데요. 처음 뵀을 때 얼굴이 누렇게 떠 있고 눈 흰 자위까지 노란빛이 도는 상태였습니다. 등이 너무 아파서 밤에 제대로 누워서 자지도 못한다고 하시더군요. 옆으로 누워도 아프고 똑바로 누워도 아프고 앉아서 잠들 수밖에 없었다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정말 놀라운 건 이분이 평소에 건강관리를 정말 열심히 하신 분이었다는 거예요. 매일 아침 육 시에 일어나서 일 시간씩 산책하시고 술도 거의 안 드시고 담배는 평생 안 피우신 분이었습니다. 그래서 본인도 너무 억울하다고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건강하게 살았는데 왜 나한테 이런 일이 생기냐고 말이죠. 그래서 제가 식단 일기를 한번 써보시라고 했습니다. 일주일 동안 드신 걸 전부 기록해 오신 걸 보니 문제가 확실히 보였습니다. 아침마다 믹스커피 두세 잔은 기본이었고요. 건강에 좋다고 해서 매일 마시던 과일 주스가 하루에 오백 밀리리터는 넘었습니다. 점심 식사 후에는 꼭 달달한 음료를 드시고 오후에는 빵이나 과자를 간식으로 드셨어요. 저녁에는 가끔 치킨이나 족발 같은 걸 시켜 드시면서 탄산음료를 곁들이셨고요. 본인은 이게 문제가 될 거라고 전혀 생각 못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과일 주스는 비타민 때문에 건강에 좋은 줄 알았고 커피도 블랙커피가 아니면 괜찮은 줄 알았다고 하셨습니다. 빵이나 과자도 양만 적으면 문제 없을 거라고 생각하셨고요. 그래서 제가 단계적으로 바꿔보자고 제안했습니다. 한 번에 다 바꾸면 스트레스 받아서 오히려 실패하기 쉽거든요. 첫 주에는 믹스커피를 아메리카노로 바꾸고 설탕은 넣지 않기로 했습니다. 둘째 주에는 과일 주스 대신 생과일을 소량 드시거나 물을 마시기로 했고요. 셋째 주에는 빵과 과자 대신 견과류나 삶은 달걀로 간식을 바꿨습니다.
한 달이 지나고 박영수 님이 다시 오셨는데 정말 놀라웠습니다. 얼굴에 노란빛이 많이 사라지고 표정이 훨씬 밝아지셨더라고요. 무엇보다 등 통증이 거의 없어져서 이제는 편하게 누워서 잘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식후에 늘 졸렸던 것도 확실히 나아졌고요. 세 달이 지났을 때는 허리둘레가 오 센티미터나 줄었고 체중도 사 킬로그램 빠졌습니다. 혈당 수치도 정상 범위로 돌아왔고요. 박영수 님이 저한테 하신 말씀이 지금도 기억납니다. 이렇게 간단한 걸 왜 아무도 안 알려줬냐고, 진작에 알았으면 이렇게 고생 안 했을 텐데 라고 하시더군요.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췌장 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특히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습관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습니다. 뒤에 나올 구체적인 실천법을 모르시면 지금까지의 노력이 의미 없어질 수 있어요. 왜 지금 당장 여러분의 작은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겁니다. 여러분도 박영수 님처럼 작은 변화로 큰 결과를 만들 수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매일 무심코 먹는 음식들이 췌장에 얼마나 큰 부담을 주는지 대부분 모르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 일상에서 췌장을 서서히 망가뜨리는 최악의 음식들을 하나씩 정확히 짚어보겠습니다. 당류 음료와 달달한 커피 그리고 에너지 드링크, 튀긴 음식이 안 좋은 건 다들 아실 테니 그 얘기는 빼겠습니다. 첫 번째로 주의해야 할 것은 정제 탄수화물 폭탄들입니다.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줄이지 못하시더라고요. 흰빵, 흰 쌀밥, 김밥, 떡, 라면, 우동 같은 것들이죠. 이런 음식들이 왜 위험한지 아시나요? 우리 몸에서 너무 빨리 소화되어서 혈당을 급격히 올렸다가 떨어뜨리는 롤러코스터를 만들기 때문입니다. 췌장은 이런 급격한 변화에 대응하느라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게 되죠. 제가 만난 칠십이 세 이서정님은 점심마다 김밥과 우동을 드셨습니다.
간편하고 맛있으니까요. 그런데 식사 후 한 시간만 지나면 극심한 피로감에 시달리셨대요. 눈꺼풀이 무거워서 도저히 못 참고 낮잠을 자야 했고, 그러면 밤에 잠이 안 와서 수면 패턴이 완전히 망가졌다고 하시더군요. 이분께 제가 제안한 건 간단했습니다. 밥의 절반을 현미나 보리, 귀리 같은 잡곡으로 바꾸고 김밥 드실 때는 밥 양을 줄이고 대신 계란이나 참치 같은 단백질과 채소를 늘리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식사 순서를 바꾸라고 했죠. 채소를 먼저 드시고 그 다음 단백질, 마지막에 탄수화물, 이 순서로요. 한 달 후 이서정님의 변화는 정말 놀라웠습니다. 오후 피로감이 거의 사라졌고 낮잠을 안 자도 버틸 수 있게 되었다고 하셨어요. 밤에도 푹 잘 수 있게 되었고요. 그리고 예상치 못한 효과가 하나 더 있었는데 변비가 해결되었다는 겁니다. 잡곡의 식이섬유가 장 건강까지 개선시킨 거죠. 여기서 중요한 팁 하나 더 드리겠습니다. 갑자기 극단적으로 탄수화물을 줄이면 오히려 실패하기 쉽습니다. 우리 뇌는 포도당을 주 에너지원으로 쓰기 때문에 탄수화물이 너무 부족하면 짜증이 나고 집중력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점진적으로 바꿔가는 게 중요해요. 첫 주는 흰밥에 삼분의 일만 잡곡으로, 둘째 주는 절반으로 이렇게 서서히 늘려가세요. 두 번째로 경계해야 할 것은 가공육입니다. 햄, 소시지, 베이컨, 육포 같은 것들이죠. 이것들이 얼마나 위험한지 아시나요? 국제암연구소에서 가공육을 일군 발암물질로 분류했습니다. 담배와 같은 등급이에요. 매일 오십 그램의 가공육을 먹으면 대장암 위험이 십팔 퍼센트 증가하고 췌장암 위험도 상당히 올라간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육십구 세 김미옥님은 아침마다 소시지나 햄을 드셨습니다. 간편하고 맛있으니까요. 그런데 늘 속이 불편하고 소화가 안 되는 느낌이었대요. 제가 권한 건 삶은 달걀이나 두부로 대체하는 거였습니다. 처음엔 맛이 심심하다고 하셨지만 일주일만 지나니 오히려 몸이 가벼워지는 걸 느끼셨다고 합니다. 김미옥님은 세 개월 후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셨습니다. 만성적인 속쓰림이 사라졌고 피부도 맑아졌다고 하셨어요. 그리고 혈압도 정상 범위로 돌아왔습니다. 가공육의 나트륨이 혈압을 올리고 있었던 거죠. 세 번째는 과도한 음주입니다. 술이 췌장에 미치는 영향은 정말 치명적입니다. 알코올은 췌장 세포를 직접 공격하고 췌장액의 분비를 방해합니다.
만성 음주는 췌장염의 주요 원인이고 췌장암 위험도 크게 높입니다. 최근 연구에서는 하루 세 잔 이상의 음주가 췌장암 위험을 이십이 퍼센트 증가시킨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육십육 세 오찬호님은 매일 저녁 소주 한 병씩 드셨습니다. 스트레스 해소에는 술만 한 게 없다고 생각하셨죠. 그런데 늘 속이 쓰리고 새벽에 갈증으로 깨는 일이 반복됐습니다. 아침에는 얼굴이 붓고 손이 떨리기도 했고요. 제가 제안한 건 단계적 감량이었습니다. 첫 주는 소주 한 병을 반 병으로, 둘째 주는 주 사 회로, 셋째 주는 주 이 회로, 넷째 주는 주 일 회로 줄여가는 거였죠. 그리고 안주도 바꿨습니다. 기름진 안주 대신 구운 생선이나 채소 위주로요. 오찬호님은 두 달 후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셨습니다. 새벽에 깨는 일이 없어졌고 아침에 개운하게 일어날 수 있게 되셨대요. 속쓰림도 사라졌고 체중도 오 킬로그램 빠졌습니다. 무엇보다 정신이 맑아지면서 일의 능률도 올라갔다고 하시더군요. 이렇게 다섯 가지 위험한 음식들을 살펴봤는데요. 이제는 췌장을 지키고 건강을 되찾는 구체적인 실천법들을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제부터는 췌장을 보호하고 건강을 되찾는 구체적인 방법들을 하나씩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식사 타이밍입니다. 언제 먹느냐가 무엇을 먹느냐만큼 중요합니다. 식사 간격을 최소 삼 시간에서 사 시간은 확보해야 췌장이 쉴 수 있는 시간이 생깁니다. 계속 뭔가를 먹으면 췌장은 쉴 새 없이 일해야 하고 결국 지쳐서 기능이 떨어집니다. 특히 늦은 야식은 정말 치명적입니다. 밤에는 우리 몸의 대사 속도가 느려지는데 이때 음식이 들어오면 제대로 처리하지 못하고 혈당이 높은 상태로 유지됩니다. 그러면 췌장은 밤새 인슐린을 분비해야 하고 다음날 아침 피로감으로 이어지죠. 저녁은 꼭 잠들기 삼 시간에서 사 시간 전에 마치세요. 만약 늦게 먹게 된다면 양을 평소의 절반으로 줄이고 가벼운 음식으로 대체하세요. 여러분의 마지막 식사는 보통 몇 시인가요? 두 번째는 식사 순서입니다. 같은 음식을 먹어도 순서만 바꾸면 혈당 상승을 삼십 퍼센트나 줄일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채소를 먼저 먹으면 식이섬유가 당분 흡수를 늦춰줍니다.
그 다음 단백질을 먹으면 포만감이 생겨서 탄수화물 섭취량이 자연스럽게 줄어듭니다. 마지막에 탄수화물을 먹으면 혈당 급등을 막을 수 있죠. 실제로 이 방법을 실천한 분들의 혈당 변화를 측정해 보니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밥을 먼저 먹었을 때는 식후 혈당이 백팔십까지 올라갔는데 채소를 먼저 먹고 밥을 나중에 먹었을 때는 백사십 정도에서 멈췄습니다. 이 정도 차이면 췌장의 부담이 확실히 줄어듭니다. 접시 구성도 중요합니다. 접시의 절반은 채소로 채우세요. 사분의 일은 단백질, 사분의 일은 잡곡이나 통곡물로 구성하면 이상적입니다. 이렇게 하면 자연스럽게 균형 잡힌 식사가 됩니다. 단백질과 채소를 너무 적게 먹으면 포만감이 오래가지 않아서 간식을 찾게 되니 충분히 드세요. 세 번째는 운동입니다. 운동이 췌장 건강에 미치는 영향은 정말 놀랍습니다. 주 백오십 분의 빠른 걷기만으로도 인슐린 감수성이 사십 퍼센트나 개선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운동을 하면 근육이 포도당을 직접 사용하기 때문에 췌장의 부담이 줄어듭니다. 특히 식후 운동이 중요합니다. 식사 후 십오 분만 걸어도 혈당 상승이 크게 완화됩니다. 저녁 식사 후 티비 보는 대신 동네 한 바퀴 걷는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 처음에는 십 분부터 시작해서 점점 늘려가면 됩니다. 근력 운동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근육량이 늘면 기초 대사량이 올라가고 혈당 조절 능력이 좋아집니다. 거창한 운동이 아니어도 됩니다. 집에서 스쿼트 열 개, 팔굽혀펴기 다섯 개 이 정도로 시작하세요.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네 번째는 수분 섭취입니다. 물을 충분히 마시면 혈액의 점도가 낮아져서 췌장의 부담이 줄어듭니다. 또 물을 자주 마시면 배가 고프지 않아서 군것질이 줄어들죠. 하루 여덟 잔 이상의 물을 마시는 게 이상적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무엇을 마시느냐입니다. 과일 주스나 스무디도 건강해 보이지만 당분이 엄청 높습니다. 오렌지 주스 한 잔에 설탕이 이십 그램 이상 들어있어요. 차라리 오렌지를 통째로 먹는 게 낫습니다. 식이섬유도 함께 섭취할 수 있으니까요. 물 마시는 습관을 만들려면 눈에 보이는 곳에 물병을 두세요. 책상, 거실, 침대 옆 어디든 좋습니다. 그리고 매 시간 알람을 맞춰놓고 한 컵씩 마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처음엔 화장실을 자주 가게 되겠지만 몸이 적응하면 괜찮아집니다. 다섯 번째는 충분한 수면입니다. 수면 부족이 췌장 건강과 무슨 상관이냐고 하실 수 있는데 관계가 아주 깊습니다. 잠이 부족하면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티솔이 증가해서 혈당을 올립니다. 또 식욕 호르몬인 그렐린이 늘어나서 단 음식이 당기게 되죠. 실제로 하루 오 시간 이하로 자는 사람은 칠 시간 이상 자는 사람보다 당뇨병 위험이 두 배나 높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최소 칠 시간은 자야 합니다. 잠들기 이 시간 전에는 스마트폰이나 티비를 보지 마세요. 블루라이트가 멜라토닌 분비를 방해해서 잠들기 어렵게 만듭니다. 잠자리 환경도 중요합니다. 방은 시원하고 어둡게 유지하세요. 온도는 십팔 도에서 이십 도가 적당합니다. 그리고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나는 습관을 만드세요. 주말이라고 늦잠 자면 생체 리듬이 깨집니다. 여섯 번째는 체중 관리입니다. 체중의 오 퍼센트에서 칠 퍼센트만 줄여도 췌장 건강이 극적으로 좋아집니다. 칠십 킬로그램인 분이라면 삼 점 오 킬로그램에서 오 킬로그램 정도만 빼도 큰 효과를 볼 수 있다는 거죠. 하지만 급격한 다이어트는 오히려 위험합니다. 일주일에 영 점 오 킬로그램 이상 빼지 마세요. 너무 빨리 빼면 근육도 함께 빠지고 기초 대사량이 떨어져서 요요 현상이 옵니다. 천천히 꾸준히 빼는 게 정답입니다. 일곱 번째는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만성 스트레스는 혈당을 올리고 염증을 증가시킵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단 음식이 당기는 것도 이 때문이죠. 매일 십 분이라도 명상이나 깊은 호흡을 하세요. 복식 호흡을 해보신 적 있나요? 배를 부풀리면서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고 입으로 천천히 내뱉는 겁니다. 이것만으로도 부교감신경이 활성화되어 스트레스가 줄어듭니다. 하루 세 번 오 분씩만 해도 효과가 있습니다. 여덟 번째는 정기적인 건강 체크입니다. 췌장은 침묵의 장기라서 문제가 생겨도 초기에는 증상이 없습니다. 정기적으로 검사를 받아야 조기에 발견할 수 있죠. 혈당 검사는 세 개월에 한 번, 복부 초음파는 일 년에 한 번은 받으세요. 특히 공복혈당과 식후혈당을 함께 체크하는 게 중요합니다.
공복 혈당은 정상인데 식후 혈당이 높은 경우가 많거든요. 이런 경우를 놓치면 나중에 큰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배운 내용을 정리하고 오늘 밤부터 바로 시작할 수 있는 실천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췌장을 망가뜨리는 최악의 선택과 췌장을 지키는 현명한 선택을 모두 살펴봤습니다. 먼저 잘못된 상식부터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제로 음료는 안전하다, 과일 주스는 건강하다, 흰쌀과 흰빵은 소화가 잘 되니 좋다, 튀김도 가끔은 괜찮다, 가공육도 단백질이니 먹어야 한다, 소량의 술은 건강에 좋다. 이 모든 것들이 췌장을 서서히 망가뜨리는 위험한 착각들이었습니다. 진짜 올바른 관리는 이렇습니다. 당류 음료는 최대한 줄이고 물과 무가당 차를 마셔야 합니다. 흰빵과 흰쌀 대신 잡곡과 통곡물을 선택해야 합니다. 튀김 대신 굽거나 찌는 조리법을 사용해야 합니다. 가공육은 특별한 날에만 아주 소량으로 제한해야 합니다. 술은 횟수와 양을 모두 줄여야 합니다. 이런 변화가 가져오는 결과는 정말 놀랍습니다. 우선 단기적으로는 식후 졸음이 사라지고 속이 편해집니다. 밤에 푹 잘 수 있게 되고 아침에 개운하게 일어날 수 있습니다. 체중이 줄고 허리둘레가 감소합니다. 피부가 맑아지고 몸이 가벼워집니다. 장기적으로는 더 큰 변화가 옵니다. 혈당이 안정되고 혈압이 정상화됩니다. 염증 수치가 떨어지고 면역력이 강화됩니다. 당뇨병 위험이 크게 줄어들고 심혈관 질환 위험도 감소합니다. 무엇보다 췌장암 같은 치명적인 질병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국제보건기구들의 최신 연구를 보면 생활습관 개선만으로도 췌장 질환의 팔십 퍼센트는 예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약이나 수술이 아니라 우리가 매일 하는 작은 선택들이 건강을 결정하는 거죠. 오늘 당장 실천할 단 하나의 제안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저녁부터 이것만 실천해 보세요. 저녁 식사를 평소보다 한 시간 일찍 마치고 그 이후에는 물 외에 아무것도 먹지 마세요. 그리고 내일 아침 일어나서 따뜻한 물 한 잔을 천천히 마신 후 십 분 동안 가볍게 스트레칭 하세요. 단 이틀만 해봐도 몸의 변화를 느끼실 겁니다. 그리고 하나 더 중요한 실천법이 있습니다. 매일 자기 전에 오늘 먹은 음식을 간단히 메모해 보세요. 뭘 먹었는지 의식하는 것만으로도 식습관이 개선됩니다.
실제로 식사 일기를 쓴 사람들이 평균 오 킬로그램 더 감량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구체적인 내용을 다룰 예정입니다. 과일과 견과류를 똑똑하게 선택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어떤 과일은 혈당을 급격히 올리지만 어떤 과일은 오히려 혈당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견과류도 종류와 양에 따라 효과가 완전히 다릅니다. 장보기 전에 꼭 알아야 할 필수 정보들을 정리해 드릴게요. 여러분의 경험도 꼭 나눠주세요. 오늘 영상을 보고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가장 충격적이었던 내용은 무엇인가요? 실천해 보고 싶은 것은 어떤 건가요? 댓글에 남겨주시면 다른 분들께도 큰 도움과 위안이 될 겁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이 백 세까지 건강을 유지하실 수 있게 도움이 될 이야기를 계속 준비하겠습니다. 이 얘기가 필요할 것 같은 가족이나 함께 건강해지고 싶은 지인에게 공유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앞으로 알려드릴 실용적인 정보를 놓치지 않으실 수 있어요. 여러분의 작은 선택 하나가 건강을 지키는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밤은 편안하게 주무시고 내일 아침에는 한결 가벼운 발걸음으로 하루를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늘 여러분의 건강을 응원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